전화해갖고.
인터넷에 올려라. 씨. 조각단이라고 조각단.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주범 안영자.
아, 진짜 패 안 좋아. 봐봐요.
내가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없잖아. 근데 이게 패를 안 주잖아. <laughs> 먹을 말하고 주질 않아.
아, 아 하수도 잘 올려.
와, 아, 그렇지, 그렇지.
하수도 치는 거 웃겨가지고 하수도.
모녀들의 전쟁 모두.
음.
응?
모녀들이 전쟁이다.
엄마 파이팅.
응.
엄마가 하고 있을게.
진지한가 보소 조용하니.
진영이 패
<laughs> 긴장감.
진현이가 잘 맞다니까 지금. 진현이가 잘 맞아.
잘한다, 잘한다.
내가 잘할 수 있어. 무슨 상구시? 무슨 상구시?
빨리빨리 돌아야 돼. 빨리. 자, 다른 생각 안 해. 빨리빨리 돌아야 돼. 다른 생각 하지 마. 그냥 빼.
너무 너무 신중해.
그냥 그냥 돼.
아, 후딱 쳐, 이모.
너무 신중해, 형님.
그냥 돼.
너무
형도 생각이
그냥 돼.
신중해.
많네.
그러니까 돈 잃지.
아니, 아예 없다니까.
그냥 내 있으면 되고 없으면 마는 거야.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데
먹을 게 없어, 진짜.
미리미리 생각해, 미리미리.
이 이진영 방이야 이진영 방이야.
그래, 생각이 빨라야지.
어, 어머니 잘하신다. 오.
어, 뭐야?
없어,
한 장. 아예 없어, 먹을 게.
내가 이 장모님 패를 감추는 이유를 알았어.
야, 화투를 더럽게 못 치냐?
어?
아니 저 패를 저 저 저 저 정민점어지 저 뭐야 저게. 껍데기에 알맹이 갖다 놓고 알맹이 껍데기 다 놓고 진짜. 아 진짜로.
그게 이 어머님 전략이 전략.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무도 못 보는 그 패.
껍질백 저기 이게 이십인데.
너 뭐하냐?
살아있어?
없어,
살았대.
아, 꽁고 나가 이제.
줄게.
삼 살았대. 삼은 살았어.
알아.
아 진짜 없어가 아니라 못 치는 거지.
없어, 없어. 줄게.
이 사람은 정신없이 치는 거지.
진짜.
아, 야,
아, 양 아침을 들어 쳐버려.
아 더럽게 못 치냐?
그렇지! 신숙이 나이스!
주게 되네.
에헤.
아이고, 이걸 내가 안 주려고.
아이고, 그거 안 주려고 나를 깍 들고 있었어.
사십, 오십, 이백 원.
몸에 다 불어. 잠깐 누가 뭐 했다 했어?
그래도 없다.
본전했다 본전.
없어.
엄마 했다며.
사십, 오십오네.
그래, 아, 어, 아니, 할머니 풍양했다며.
육십이야? 본전했다 본전.
풍야.
할머니 봐. 어머니, 엄마 풍이야.
엄마
야
어.
이십, 삼십, 사십.
풍약있으면 망한 거지.
그니까 그거 해갖고 이백 원.
야 이씨 이 사백 원이나 이랬네. 사백 원.
아, 돈 구백 원 땄다.
이백 원이라니까.
사백 원 이랬어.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그래.
구백 원짜리 주세요.
어?
야,
야, 뭐야?
십, 십.
아,
이것도 이라고
이거 아유, 아유 하수 진짜 하수네.
우리 참 그리 참 그러니 하수야. 이십 안 했나?
하수.
뭐야?
안 했어요.
안 했어?
야, 오십이 뭐, 야, 오십이.
이십, 삼십, 사십, 오십오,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십이, 사백 원, 백
하하, 이십 까놓고 말았네. 삼십, 사십,
팔십, 팔십 여보.
원, 이백 원, 삼백 원,
계속 있구만, 계속.
진숙 씨 땄어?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지서방한테 지금 계속.
진숙이 땄어?
여기 있어.
역시 역시. 어? 안마 해줄게, 기다려봐.
기다려,
어, 안마 해줄게.
아빠 안 해도 돼, 아파.
어이, 진숙이 화이팅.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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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그래.
화이팅 화이팅.
아, 이 판에 또 해야 돼.
아이, 도강도 신났다.
오이.